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주일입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0절에서 33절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산상보훈이라고 합니다. 산상보훈, 보석 같은 말씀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 음성을 들으시고 한 주간도 복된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먼저 축복합니다. 여기에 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 염려하지 말라 그러셨습니다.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또 우리의 인간의 연약을 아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염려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불안정한 모습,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또 우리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을까, 이런 모든 문제들은 우리의 염려의 대상입니다. 이것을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연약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한 그 부분을 멀리서 보시고 구경만 하시는 분이 아니고 해결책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그 놀라우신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많은 염려하는 부분들은 우리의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먹어야 살고 또 마셔야 됩니다. 현실적인 문제, 여기에서 벗어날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염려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은 또한 그 염려에도 분석을 해서 보면 정말 염려해야 될 것이 있고 또 별로 중요하지 않는 부분들, 정말 우리의 삶에 유익하지 않는 부분들도 있다라는 것, 이걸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염려는 있습니다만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염려가 있는 반면에 우리에게 유익하게 하는 그런 염려도 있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다. 세상의 근심은 하면 해도 할수록 더 걱정스럽고 우리의 삶을 파괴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정말 모든 부분을 무너뜨리는 것, 염려는 백해무익하다는 것이죠. 세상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걱정을 많이 하고 근심에 쌓여 있고 염려를 많이 하게 되면 뭘 하는 거겠어요? 우리의 건강에 굉장한 악영향력을 끼치게 된다는 것. 그 백해무익하다는 것이죠. 그건 하지 말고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진정으로 염려하고 걱정하고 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 왜? 구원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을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받을 수 있을까? 정말 이런 부분에 우리가 고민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살아간다라면 그것은 필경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신다는 거죠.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것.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세상의 걱정, 육신을 위한 걱정은 하면 할수록 우리를 사망 가운데로 인도해 가고 무너뜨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서 17장 22절에 보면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라고 하는 이 내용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빌어보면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추구해 나갔을 때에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까지 채워주신다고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 이걸 먼저 생각해 두시면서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가슴 속에 참으로 새겨지시면 우리는 영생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모든 문제가 주의 은혜로 해결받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될 내용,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셨습니다. 여기에 먼저라는 말씀은 우선순위를 가르치는 것이죠. 먼저 해야 될 것과 뒤에 해야 할 것, 이것이 있습니다. 이 참 소중한 것인데 여러분 잘 보시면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 병에다가 모래와 자갈과 물을 부어 넣을 때에 뭐부터 넣어야 될 것인가? 이 자갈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모래를 넣고 그 다음에 물을 넣으면 모든 것이 충분하게 다 채워져서 들어갈 수 있는데, 거기에다가 먼저 순서를 바꾸어서 모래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물을 넣고 그 뒤에 자갈을 넣으면 결국은 그 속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똑같은 분량이지만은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도 그렇습니다. 똑같은 말인데 먼저 칭찬을 하고 그 다음에 책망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책망부터 하고 칭찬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책망부터 우리가 듣게 되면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미 기분이 상해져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도 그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칭찬을 하게 되면, 칭찬을 먼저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아지고 또 마음에 긍정적인 마인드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좋게 들으려고 하는 그런 자세를 갖춘 다음에 책망을 들었을 때에는 그것이 나에게 유익한 말씀으로 들려지니까 똑같은 내용, 똑같은 단어, 똑같은 그런 어떤 말씀이라도 순서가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것, 이거를 우리가 깊이 유념해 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 한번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뭘 해야 되는가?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 또 신앙생활 하시는 가운데에서도 이 순서를 먼저 뭘 해야 되느냐? 이 말씀 속에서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뭘까? 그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또 그의 의는 뭡니까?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나라. 다시 말하면 kingship과 sonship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을, 그 인격을 닮아가는 아들 되는 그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는 삶을 살아갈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생명이요 축복이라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정말 중요한 것이 뭔가를 먼저 발견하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라는 것이죠. 천국의 열쇠를 지은 그 아치볼드 조셉 크로닐이라는 사람의 내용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뭔가 세상 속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고 부유한 삶을 살고 뭔가 이렇게 참 자기의 어떤 뜻을 이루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 그 돈을 벌기 위해서 뭐가 제일 좋을 것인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의사가 되어서 이 병원을 차리고 많은 환자들을 치료해 주면서 자기의 모든 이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의과대학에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학위를 받고 면허증을 받고 자격증을 얻은 후에 병원을 개업을 했습니다. 병원을 개업해가지고 이제 환자들이 이제 치료를 받으러 오는데에, 근데 신기하게도 치료받으러 오는 그 환자들 치료를 했는데도 낫지도 않습니다. 수술을 했는데에 회복이 되지 않고 더 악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사리 병원을 개업을 하고 많은 물질을 들여서 투자를 해서 이 병원을 세웠는데 돈이 벌리는 것이 아니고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경제적인 압박이 들어오게 되고 자기 꿈이 무너지는 겁니다. 실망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고민하던 가운데에 그는 조용하게 참으로 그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교회를 찾게 됩니다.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조용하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뭔지 모르지만은 정말 내게 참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나름대로 참 뭔가 모르게 자살하려고 노력했지만은 이렇게 결과가 너무 나에게 아프게 다가오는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간절하게 십자가 앞에서 기도를 하는 때에 그때의 가슴에 그 마음에 들려오는 세미한 음성이 있었습니다. 너는 의사로서 바른 목표를 세웠느냐?
진정으로 돈을 벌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너는 먼저 환자를 생각해라. 환자의 건강을 먼저 생각하고 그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라. 겨우 너가 해야 할 일은 병원을 개업하는 것은 환자를 고치기 위한 거 아니냐. 세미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거기서 크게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가 다시 병원에 돌아와서 마음을 바꿉니다. 생각을 바꿉니다. 가치관의 변화를 그 속에 형성하게 되는데 이제는 돈이 아니다. 뭡니까? 환자 회복이다. 최선을 다해서 그 다음부터는 환자를 치료하게 되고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연구하고 전심전력해서 환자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그가 그 병원에서 의사의 생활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가고 나니까 그 이야기가 사방에서 이렇게 소문이 나게 되고 거기에 가니까 너무 정성껏 너무 참 진실하게 치료를 잘해주셔서 많은 사람이 회복을 얻게 되니까 이 소문이 아주 그냥 급속도로 전파가 돼서 이 의사는 자기의 목적도 이루게 되고 정말 가치 있는 일도 하게 돼서 너무 참 생활에 감격을 맛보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돈을 버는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뭐예요? 환자를 회복시키는 것이 먼저라고 하는 이 가치관에 아주 참 진실한 그런 목표에 붙들렸을 때에 모든 것을 회복하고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것이 참 소중한 것이었다라는 것이요. 중요합니다. 오늘의 모든 문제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순서가 잘못되었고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가 사라졌을, 희미해지고 혼돈스러워졌을 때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들은 끊임없이 발생되어지고 오늘날 무너지고 있다는 것이죠. 왜 사회가 이렇게 혼돈됐습니까? 왜 이렇게 살기가 어렵습니까? 왜 이렇게 결과가 없습니까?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의를 그 가슴 속에 새기지 못했으니까 온통 이 세상은 어둠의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거짓과 정욕이, 물욕이, 그리고 그 인격이 비인격적인 그런 어떤 인간성이 이 세상 속에 팽배해졌을 때에 거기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혼돈 상태에 빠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다시금 생명을 얻고 풍성하게 얻는 그 길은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다시 말씀드리면 kingship과 sonship이 우리 속에 이루어지는 거기에 가장 우선순위를 두었을 때에 우리 인생의 삶은 모든 혼돈과 공허에서 벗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 다스리는 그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 놀라우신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다 하는 것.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가슴에 품고 그 거룩한 나라가 우리의 속성이 됐을 때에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는 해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차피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려고 창조하셨고 열매 맺는 과실, 채소 만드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에게 주시려고 만드셨다는 거죠. 어차피 우리는 하나님 말씀 속에서 살아갈 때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다는 거 먼저 생각을 해보시면서 말씀과 기도, 말씀과 기도. 여러분, 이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오직 말씀과 기도만이 거룩성을 회복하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 이걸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뭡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하라. 하나님 나라의 속성을 말씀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본질을 나타낸 말씀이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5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소중한 것이 뭐냐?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 오늘날 많은 사람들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서 이 사회나 또 특별히 국제적인 이 사회 속에서도 보면 너무나 많은 것이 발달되어졌습니다. 지식이 발달되어져 있고 또 과학이 발달되어져 있고 모든 경제가 지금 부흥을 해서 모든 사람이 지금으로부터 50년 전에 비교를 하면 너무나 잘 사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만, 그러나 문제도 따라서 더 커진, 정말 이 삶 속에 행복을 잃어버린 그런 아픔도 동반해서 나타나는 현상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지식도 많고 능력도 있고 물질도 많고 똑똑한 사람도 많고 권력도 있고 모든 걸 회복했는데에 여러분, 행복은 없어졌더라. 왜 그랬습니까? 양심이 고장이 났다라는 거예요. 양심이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지식은 많은데, 과학은 발달됐는데 그것을 사용하는 자의 그 양심이 지금 무너져 버리니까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할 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근데 그 본인은 자신의 잘못을 모르고 있습니다. 왜? 무너진 양심, 비뚤어진 양심, 그야말로 양심 자체가 그냥 죽어버리니까 기준을 잃어버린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양심을 회복시켜 주시는 데에 세상에 그 무엇으로도 할 수 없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말씀이라는 거죠. 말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속에 들어왔을 때에 우리 고장난 그런 어떤 양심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말씀만이 진리를 알게 하고 말씀만이 진실을 나타내 주시기 때문에 말씀으로 돌아왔을 때만 가능하다라는 것. 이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또한 뭡니까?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시면 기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그런 부분들을 할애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는 것은 고린도전서 14장 15절에 보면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한 마음으로 기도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마음으로 찬송한다. 오늘 많은 부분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너무 정말 인간적인 그런 삶의 테두리 속에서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한다. 우리는 지성적으로 기도하고 지식적으로 기도하고 정말 합리적으로 기도하고 이성적으로 기도하는 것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허튼 소리 중언부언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메모를 해서 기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논리, 우리의 지식, 우리 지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기도도 필요하지만 또 뭘 기도해야 됩니까? 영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하심을 힘입어서 기도하는 것이 있을 때 적어도 우리의 영혼을 고칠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 능력의 기도가 이루어졌을 때만이 우리가 변화받을 수 있다는 것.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성적이고 합리적인 이성적인 그런 기도를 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에 합한 것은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신령한 세계의 진리의 세계, 그 은혜의 세계에서는 적어도 맛볼 수 없는 그런 부분들 합당하지 않다는 그 말씀이죠. 그래서 인격의 변화가 어디서 일어나느냐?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을 때만이 우리의 인격이 변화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를 떠난 사람, 말씀을 떠난 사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는 그 기도, 이런 것에 매몰되고 함몰되어졌을 때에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거짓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바른 인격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경험해 보시면 알 수 있지만은 이단들의 특징, 비진리에 들어간 사람의 특징이 뭐냐? 저들은 왜 거짓말을 많이 하느냐? 진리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한 성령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정말 말씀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의 그 진리의 말씀의 능력에 접하게 되면 사람이 변화되지 않을 수가 없다고 말씀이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말씀을 만나지 못하고 성령의 거룩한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면 거짓말쟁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들의 삶은 빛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인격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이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만난 경험이 없으니까. 인간적으로 노력해서 조금 인격적인 모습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그 자체도 벌써 하나님 기준에서 벗어나는 인간적인 잣대로 평가하는 것이다.
왜 이단이 거짓말이 많을까? 잘 생각해 보세요. 정말 옳은 믿음, 옳은 신앙, 옳은 종교, 정말 바른 어떤 진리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접했을 때 그때만이 우리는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가르쳐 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품성을 가질 때, 바른 인격을 가질 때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것을 추구했을 때에 온 세상이 회복을 하게 되는 것이다. 이번 경험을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은 제일 잘하는 비결이 뭡니까? 가만히 있는 겁니다. 격리돼가지고 접촉하지 않는 겁니다. 왜? 저들이 나가다니면 많은 사람에게 바이러스를 오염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우리 인격이 바르게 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경험하지 못한 비인격적이고 비진리적인 사람이 자꾸 세상 속에 많이 다니게 되면 세상은 혼돈할 수밖에 없는 거다, 그 말씀이죠. 이런 분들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많은 사람에게 오염시킬 뿐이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나라의 대성이 되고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을 우리가 입었을 때 그가 가는 곳에 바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 나라의 바이러스가 되고 천국의 바이러스가 되고 정말 생명의 바이러스가 돼서 나도 살고 접촉하는 모든 사람도 살려낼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의 인격을 갖추었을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뭡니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 속에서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시고 더욱 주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시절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사모하게 하셨사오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 온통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참으로 보이지 않는 미미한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신음하고 고통하고 슬퍼하고 애통하고 고하고 아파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제 저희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실 때에 말씀과 기도 속에서 그 나라와 그 의를 회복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되게 해주셔서 이 어두운 세상 한 줄기의 빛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진정 생명의 바이러스가 되어서 많은 사람에게 하늘 생명을 공급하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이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사람의 마음이 어두워져 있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괴로워하는 순간 그리스도의 빛으로 비추사 우리의 심령에 새 소망을 가지게 하시고 산 소망을 가지게 하셔서 하루하루 삶이 축복이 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해주시고 이 어둠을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친히 인도하사 우리의 남은 생애가 겪어온 생애보다 더 아름답고 더 풍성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고통이 변하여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시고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이 어둠이 변하여 밝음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